우리 최고위원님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우리 국민들의 지지와 성원으로 존재합니다. 어제 의원총회에서 많은 국회의원들께서 총의를 모아주셨고 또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당원과 지지자 여러분들께서 우리 민주당의 혁신과 개혁을 소망하고 계십니다. 국민과 당원 그리고 의원 여러분들, 우리 당 구성원들의 의지를 존중해서 향후 강력한 혁신 정책을 추구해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관련해서 참으로 말들이 많습니다. 많은 우리 최고위원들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가 처리되면 마실 수 있을 만큼 안전하다, 이런 주장을 일본이 내세우고 있습니다. 마실 수 있을 만큼 안전하면 식수로 사용하면 됩니다. 주변 사람들이 또 주변 국가에서 안전하지 않다, 위험하다라고 주장을 하면 안전하다고 우길 게 아니라 진짜 안전함을 스스로 증명하면 될 일입니다. 마치 함께 쓰는 우물에 독극물을 퍼넣으면서 이건 안전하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주변국들이 위험하다고 주장하는 그런 행위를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우리 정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억지 주장에 동조해서 오염수를 처리수라고 이렇게 왜곡, 조작해서 우리 국민들을 속일 것이 아니라 일본에 당당하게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안전하다면 최소한 마시지는 않더라도 농업용수든 공업용수든 재활용하는 것이 맞다. 어, 그렇게 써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그게 대한민국 대통령의, 대한민국 정부의 합리적인 태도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당하게 합리적으로 외교에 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일본국 이익을 대변하는 것이냐, 이런 말 듣지 마시고 대한민국 국민의 이익을 대변하고 대한민국 국민의 대표답게 발언하고 행동해 주시기를 제삼 당부드립니다.
민생경제 상황이 갈수록 나빠지고 있습니다. 올해 무역적자가 벌써 삼백억 달러에 육박했습니다. 제조업 그리고 청년층 취업이 심각한 침체의 늪에 빠졌습니다. 특히 제조업은 대한민국 고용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매우 중요한 영역입니다. 경제의 모세혈관이라고 할 수 있는 자영업자의 부채 위기가 이미 한계에 직면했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자영업자 부채 문제를 포함한 우리 국민과 기업의 부채 문제에 정부 여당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라고 수차 강조해 오고 있습니다만 눈에 띄는 아무런 대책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협력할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부 여당이 이 부채 문제, 경제 침체에 대응하는 정책에 대해서 신속하게 또 과감하게 적극적으로 나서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케이디아이가 상반기 성장률이 영 퍼센트대까지 추락할 것이라고 경고했다고 합니다. 이 점도 우리 국민들에게 고통을 전담시키지 마시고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 주어야 합니다. 시장이 알아서 하겠지라고 하는 원시적 자유주의 사상에 빠져 있어서는 문제 해결에 단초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시장은 정부가 나서서 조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경제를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있다, 이런 낯뜨거운 자화자찬할 때가 아닙니다. 이제 전기 가스요금까지 인상하겠다고 하는데 민생 고통에 대해서 일말의 감수성을 가지고 있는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더 늦기 전에 초부자 특권층 중심의 정책 사고를 버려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소수의 특권층과 초부자들만 사는 나라가 아닙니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고 대한민국의 동등한 주권자들입니다. 압도적 다수 국민들의 삶을 가장 최우선적으로 고려해야 된다. 그리고 거기에 국가 역량을 집중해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범국가 비상경제대책회의 수없이 강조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촉구드립니다. 여야, 또 기업, 노동자, 정부, 정치권 가릴 것 없이 함께 힘을 모아야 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감사합니다.